안녕하세요. 신생 채널 우로나란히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좌중립은 존재해선 안 됩니다. 대한민국에서 좌를 지지한다는 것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공산주의를 찬동한다는 의미와 같습니다. 왜냐고요? 대한민국 좌파는 친북 세력, 종북단체들이기 때문입니다. 한마디로 빨갱이죠. 문재인 정권 때 있었던 많은 일들을 제대로 봤고 기억하고 있으시다면 대한민국 좌파는 빨갱이다란 말에 반박의 여지도 거부감도 없을 겁니다. 혹시 이 말에 반박하고 싶고 거부감이 든다면 그렇기 때문에 멸공해야 하는 나라에서 좌를 지지한다는 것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인 겁니다. 저희는 지난 문재인 정권 때 똑똑히 봤습니다. 한미일 동맹을 약화시키고 친북, 친중한 문재인 정권이 공산주의 나라인 그들에게 개무시 당하는 모습을요. 이렇듯 대한민국의 적은 북한 공산주의인 것이고 그들과 친하게 지내려 하는 좌파는 대한민국에서 존재해선 안 됩니다. 그렇다면 중립, 중도는 적어도 이 대한민국에선 허상인 것입니다. 혹시 자신은 중립을 지킬 거라고 나는 중도야라고 생각하셨거나 정치 얘기를 하실 때 그렇게 말해보신 적 있으십니까? 그랬다면 치열한 이념 싸움 중 언제든 나라가 좌 공산주의에 빠질 수 있는 상황에 너무나 아니라고 멍청한 허상적 선택을 하신 겁니다. 중립 중도란 말은 듣기엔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좌우의 의견을 모두 수용해 좋은 선택을 하겠다는 달콤한 말일 겁니다. 허나 적어도 이 대한민국에서 스스로 중립 중도라고 내세우는 사람들의 실상은 본인들이 정치, 시사 문제에 대해 아는 게 없고 책임지기 싫으며 그때그때 제일 다수 메이저로 떠오른다 싶은 여론에 간편하게 탑승해 개념인 지식인 소리 들으며 아는 척 지껄이고 싶은 대다수의 바보일 뿐이죠. 그 주제는 다양하게 광우병, 4대강, 세월호, 사드기지 전자파 선동 등이 있었습니다. 스스로 중립, 중도라고 내세우는 대다수는 이 선동들에 강하게 휩쓸렸었죠. 당연 선동 내용은 말도 안 되는 가짜였으며 이런 선동들을 한 장본인들이 바로 좌파인 것이죠. 저 또한 정치에 관심이 없던 시절 좌파의 선동들에 잘 흔들렸던 바보 멍충이었습니다. 하지만 좌파가 대한민국의 사회를 어지럽히는 존재라는 걸 깨닫게 되었고 이 나라의 좌파는 존재해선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좌파에게 속는 중립, 중도 또한 없어져야 한다고 말이죠. 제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이제부터라도 좌파가 선동할 때 그 선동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선동에 흔들리지 않고 중립, 중도라는 허상적인 말을 지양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